야, 얼마 안 남았다.
컨트롤해, 컨트롤.
어.
제발. 내려. 아, 이렇게 안 떠야 되는데 아까 너무 잘 떠가지고. 내가 다 막고 있어. 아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 야, 야, 너랑 나랑, 어, 겹치면 안 돼. 너 본다. 조심해라.
나 기력.
나도 기력.
내려왔다. 아.
안 내려왔어. 아, 이거.
안 내려와, 저 새끼. 내려왔다.
야, 내려왔다. 어, 가자.
내가 맞는 게 나을 거야, 아마. 나 각인돼 있어가지고. 달긴 달아.
어, 달게 달아. 어, 얼마 안 남았어.
아, 제발.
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면서 싸워.
어.
어, 제발.
어, 될 것 같아. 나 피 반도 넘게 남았어.
어, 내가, 내가 완전 개피.
조금만 더. 아.
야, 야, 잘 도망가.
너, 너, 너 도망가.
어, 난 도망가고 있는데.
내가 못 끌게, 얘네들.
아, 씨, 참.
너 죽으면은 그냥 샷건 들어라.
어,
쟤 너 봤다.
그니까. 어, 어, 잘.
아니, 안 내려와.
내비둬. 내려왔어, 내려왔어. 나 본다.
오케이, 간다, 간다.
어, 나 뒤로, 나 뒤로 백하면서 싸운다.
어. 아, 나 근데 느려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못 가고 있어, 지금.
괜찮아. 나 완전 개피. 이거 널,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붙었어. 어, 나 봤다, 나 봤다. 때려, 때려.
오케이.
어, 될 것 같아. 개피, 개피, 제발.
됐다, 됐다.
제발, 제발, 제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근데 다 죽었어, 씨발.
야, 수고했다. 와,
아.
와, 수고했다, 진짜. 와.
야, 야, 이, 이럴 때가 아니야.
왜?
안장 챙겨.
어디, 무슨 한장?
안장, 빨리, <laughs> 렉스 안장. 시체, 시체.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 있는데?
이거 시체, 시체. 가방, 가방.
아, 오케이, 오케이.
안장만. 아, 십팔 초 남았어. 안장. 안장 챙겨야 돼. 아, 렉스왕 근데 죽었어.
어쩔 수 없지, 뭐.
안 돼. 아! 엄청 놓쳤다.
야, 야, 그래도 다행이다.
와, 그래도 다 깼다. 이거는.
고생했, 고생했다, 고생했다.
와, 너 개피였네, 이거 진짜. 원소 이백이십 개 챙겼어.
어,
안장 몇 개 챙겼어, 너?
나 우원 한 장만 내게.
아, 그래. 다행이다. 그래도 챙겨서. 아, 근데 이 스펙으로는 깨기가 힘들었네.
그치.
어, 우리가 좀 억지 스펙으로 가긴 했어.
그래도 깬 게 어디냐?
어, 아. 야, 뭐야? 얘한테 원소 또 있는데?
아, 그래도 깼다. 다행이다.
와, 다 죽어도 깼네, 그래도.
야, 우리 이제 테크, 테크 장비 낄 수 있는 거냐?
만들 수는 있지. 야, 나 그러고 보니까 마나까지 들고 보스 갔었네. 못 깼으면 마나까지 다 잃었네.
그러니까 나도야.
<laughs> 와, 씨, 깨서 다행이다, 진짜.
진짜.
아, 근데 요번에 만티코어가 너무 안 내려왔어. 일단 원소 내가 여기 내가 들고 있거든? 나중에 우리가 여기서 제조를 해야 될 거야. 원소를 못 옮기니까.
하면 되지 뭐.
어, 너 혹시 아르젠에다가 회수한 다음에 다 들고 한번 넘어가 줄 수 있어?
아르젠을 줘.
어, 나 원소 좀 넣어놓고.
만티코어 스킨 있네. 만타코어 깃발에, 드래곤 깃발에,
어, 너가 깃발 갖고 있어?
어, 추장 모자 스킨이래. 테크 모자 이런 건 못, 못 끼나?
테크 모자 낄 수 있지?
아니, 아니, 아니야. 못 껴, 못 껴.
왜?
테크 다리하고 테크 가슴 보호구밖에 못 껴.
아, 그러면은 다른 보스 깨야지 테크 모자.
손하고, 어. 그러니까 신발하고 모자는 아직 못 껴. 나 어때? 간진 아니야?
나쁘지 않네. <laughs> 그러면 이거 회수하는 거 도와줄게. 일단 원소가 사백이십 개. 너 옮기는 거 내가 봐주고 가야겠다. 용하다. 깼다, 그래도.
아, 그래도 투자한 시간이 있는데 깨야지.
아, 근데 렉스왕 좀 아, 아깝긴 하다. 걔.
아, 내가 초반부터 렉성을 탔었어야 되는데 너무, 너무, 어, 복잡해.
어, 복잡해지. 아, 나 유티가 갑자기 저항 안함이 아니, 아니어가지고. 다 넣었어? 다, 다 했어?
어,
아, 여기 포탑 하나 있는데?
아, 있네. 빨리, 빨리 빼. 너 만화 끄네?
어.
아, 진짜 다행이다. 이백 발, 백 발. 오케이, 줘. 삼, 이, 일, 영, 땡.
아, 나는 그 생각도 했다. 드래곤만 잡자. <laughs> 테크 많이 뚫렸다, 근데, 진짜.
엄청 뚫렸어.
와. 복제실까지?
아, 두 발 뻗고 편히 자겠다. 아,
진짜. 야, 다, 나중에 여기 테크 복제기 만들러 오자, 락으로.
어, 오케이.
고생했다. <laughs> 아, 진짜 마지막에 어떻게 딱 두 마리 남고. <laughs> 와.
탄 것도 신의 한 수였지.
어, 진짜. 이걸 두 명이서 했네.
<laughs>
더 센터는 더 쉽대.
그럼 다행이고.
그럼 렉스를 키워야겠구만 다시. 그리고 보면서 애들 집 털면서 기가, 기가도 한번 taming하자. 오에스디 깨러. 어때?
오케이. 아, 초반에 진짜 공룡들 막 뒤지, 뒤져나가는 거 보고, 아, 좆됐다. 아, 난 렉스왕이 뒤지는 거 보고, 아,
근데 렉스왕이 죽었는데도 렉스가 세긴 세더라. 두 마리로 그게 됐어. 근데 우리 치트키 한번 썼다고 생각하자. <laughs> 아, 나 그렇게 막 미련 있진 않아.
털다 보면 나오겠지 뭐. 아, 내가 처음부터 타서 써야 되는데.
아니, 그건 조금 아쉽긴 해.
어.
나는 라그나로크 알파보스를 깨고 얻은 원소 사백십 개를 최대한 다 쓰고자 필요한 물품을 생각했다. 우선 테크 복제기 두 개, 송신기 한 개, 발전기 한 개, 여물통 세 개, 포스 필드 한 개를 만들 생각이었다. 테크 복제기 두 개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철주괴 일만 개, 크리스탈 천이백 개, 흑진주 삼백 개, 폴리머 천육백 개, 원소 백오십 개가 든다. 송신기는 철주괴 이천오백 개, 크리스탈 이백오십 개, 흑진주 팔십 개, 폴리머 삼백이십 개, 원소 사십 개가 든다. 발전기는 철주괴 이천사백 개, 크리스탈 이백오십 개, 흑진주 백이십 개, 폴리머 오백 개, 원소 오십 개가 든다. 여물통 세 개는 철주괴 이천칠백 개, 크리스탈 삼백 개, 전자장치 삼백 개, 폴리머 오백이십오 개, 원소 구십 개가 든다. 포스 필드는 철주괴 오천 개, 크리스탈 육백 개, 흑진주 백오십 개, 폴리머 팔백 개, 원소 칠십오 개가 든다. 이렇게 총 재료를 합산하면 철주괴 이만 이천육백 개, 크리스탈 이천육백 개, 흑진주 육백오십 개, 폴리머 삼천칠백사십오 개, 전자장치 삼백 개, 원소 사백오 개가 든다. 솔직히 혼자 이 재료를 모으려 하니 답답하긴 했지만 일단 시도해보기로 하고 운에 맡긴 채 재료를 열심히 모았다.